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예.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지고 길을 잃지 않는 삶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베드로 사도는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예. 어, 종교개혁자 칼빈도 인생은 미로 속을 걷는 것 같다라는 그런 예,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미로에 우리가 들어가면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렇게 우리보다 훨씬 어, 벽이 높죠. 그리고 여러 가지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출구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저기를 막 방황하고 헤매는 거죠. 때로는 출구와 멀어지는 쪽으로 우리는 거기 그쪽이 출구가 있을 거야 라고 가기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 인생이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이렇게 사는 게 맞을 거야, 이게 행복한 길일 거야 라고 막 달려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가보면은 거기가 길이 아니었던 거죠. 고통이 거기 오히려 있게 됩니다. 아마 그런 후회가 없는 삶은 없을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사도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길을 잃은 것. 예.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것저것 특별히 세상의 성공과 영광과 뭐 부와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삶에 행복을 줄 거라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 달려갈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 길을 달려가고 나서 깨달은 건 뭐냐면, 아, 이 길이 아니구나 라는 거죠. 예, 그리고 다시 방향을 틀어서 다른 길을 막 찾아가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칼빈이 말한 것처럼 미로를 방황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행복의 길을 찾아 헤매일 것입니다. 어디에서 정말 참된 안식과 쉼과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많은 사람들이 눈을 뜨자마자 아마 막 열심히 살아갈 거예요. 예.
뭐 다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살겠습니까? 자신들의 행복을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하루를 마치고 돌아올 때 사람이 어떻습니까? 진정으로 그 길을 찾는 모습을 보게 됩니까? 여전히 방황하고 답답하고, 도대체 내가 지금 오늘 하루를 잘 살았나, 또 내가 이렇게 살아간 삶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을까? 우리는 또 허탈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오기도 하죠. 정말 열심히 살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한 그 길 끝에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허무함을 느끼고, 어떤 사람들은 좌절을 느끼고, 그리고 인생을 마감하기도 하고 스스로. 예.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많은 선택의 기로에 있을 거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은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이 어, 넓어서 찾는 이가 많고, 예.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좁고 길이, 길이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을 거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정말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있고 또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은 방황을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가, 가지 않는다는 거죠. 생명의 길로. 그 길이 우리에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에게는 넓은 길로 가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생명의 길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오늘 양과 같이 길을 잃었다라는 것은 생명의 길을 잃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좁은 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편안하고 사실은 뭐 안락한 삶을 꿈꾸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 육체의 정욕이 이끄는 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거는 육체의 정욕과 굉장히 반대가 되는 겁니다. 육체의 정욕은 육신의 편안함, 즐거움 많이 누리고 그런 것을 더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는 거, 이거 육신의 육체의 정욕을 거슬러 싸우는 겁니다. 자꾸 우리가 예배하러 나오는 것도 육신의 정욕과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좁은 문입니다. 좁은 문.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 자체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얼마나 길을 잃기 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더 많은 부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길을 잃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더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어떤 더 즐거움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예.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벽에 나오는 게 힘들죠. 힘들어요, 여러분. 저도 이렇게 <laughs> 몇십 년을 이렇게 했는데도 여러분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아무도 안 나오셨는데 여러분 정말 이 좁은 문으로 가려고 힘써야 됩니다. 정말 힘든 길이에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자신이 계속해서 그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도록 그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고 말씀 읽고 찬양하고, 오늘도 우리 안에 그 무엇이 우리를 방황하게 만듭니까? 우리의 그 정욕들, 우리의 죄성들이 생명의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멸망으로 넓은 길을 막 선택하러 가는 거예요. 네? 그러나 오늘 이렇게 말씀하죠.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라고 말이죠. 네. 돌아오는 삶이 있다는 거예요. 좁은 길로 이제 가게 된다라는 거죠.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제가 자랑할 수는 없지만, 자랑하기도 부끄럽지만 조금은 저도 이제 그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다고 좀 생각이 들어집니다. 살짝, 살짝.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네. 과거에도 얼마나 제가 많이 방황했는지 모릅니다. 예. 그 길이 나의 생명의 길이 아닌데도, 나를 파괴하고 파멸하고 힘들게 하는 길인데도 고집하며 갔던 게 분명히 있었어요. 여러분. 왜 그랬냐라고 하면 그 육신의 정욕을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육체가 원하는, 이 죄성이 원하는 게 있습니다. 나의 이름을 더 알리길 원하고, 더 많은 부를 얻기 원하고, 예, 더 편하게 살기 원하고 막. 예. 그랬을 때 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 길로. 예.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어, 예수님께로 더욱더 돌아오게 되니까 어, 한 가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과거에 그렇게 별 쓸데없는 그 관계들을 많이 집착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우리가 요즘에 이렇게 카톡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막 다른 사람 그 카톡 프로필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제 한테 저장돼 있던 뭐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들은 막 나와요. 근데 아, 내가 전에는 이런 사람들도 만났었구나. 아, 이런 사람들과 예전에는 이런 관계를 했었구나 라고 이렇게 쭉 보는데, 그때 막 그 관계를 붙잡으려고 했던 제 모습이 막 있어요. 지금은 이제 뭐 그 관계들이 다 정리가 됐는데 아직은 그 전화번호부에 남아 있어가지고 뜨는데, 그래 그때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그 쓸데없는 거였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런데도 그 당시에는 막 그런 사람들과 그 깊은 관계를 막 맺어보려고 막 노력했던 그 제 모습이 떠오르는 거죠. 근데 왜 그랬냐라고 하면 그 쓸데없는 영광을 찾으려고. 아, 이 사람들과 친해지면 내가 좀 더 유명해질 수 있겠지. 이 사람들과 좀 잘 지내면 내가 좀 더 성공할 수 있겠지. 내가 이 사람들과 좀 잘 지내면 내가 좀 더 많은 부를 얻을 수 있겠지. 막 하면서, 그러면서 전전긍긍하고 막 그 사람들 떠나지 않도록 막 하려고 했던. 근데 어, 결국 그 길의 끝이 뭐였냐면은 뭐 허탈함과 괴로움과 고통이었어요. 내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였어요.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간 게 아니라 그, 그들과 가까이 가, 지내면 지낼수록 더욱더 육신의 정욕으로 막 제가 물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을 더 닮아가는 게 아니고 욕심만 가득하고 하니까 사람들과 싸우고 불화를 일으키고 고집을 부리고 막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 길의 끝에 가서 고통스러우니까 어떻습니까? 돌아, 돌아가는 거죠, 이제. 예. 그래서 오랜 시간을 좀 걸려서 저는 이제 돌이켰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 이제 우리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이 가장 중요한 관계다라는 이런 마음이 들고, 예, 이분들 우리 돌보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야겠고, 그 이 사명을 감당하는데 굳이 어, 불필요한 관계들을 내가 이제 정리를 하자 이런 마음이 드니까, 그래서 시간도 좀 더 관리를 하면서 어, 말씀을 연구하고 이런 시간에 좀 더 들어보니까 좀 그 일은 어, 때로는 좁은 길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저한테 생명이 되더라는 거죠. 요즘 저는 이런 어, 저와 같은 마음을 많은 사람들이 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꾸 방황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오지랖 넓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 저런 사람들 굳이 불필요한데 그것이 나의 성공을 줄 것 같은 마음이 들면 막 달려가서 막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것이 진짜 주님을 따르는 길이 아니라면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는 거기서 생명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고통을 느끼고 돌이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님을 만나서 우리가 십자가 아래서 내려놓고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 그런 일들을 방황하는 일들을 반복하게 될 거라는 거죠. 저도 역시도 뒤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그때는 그 길이 맞는 줄 알고 빵 가요. 여러분, 미로를 아까 달리듯이 여기가 길일 거야 막 갑니다. 그때는 뭐 그게 아니야 라고 해도 안 들려요. 아니야 맞아 가는데 딱 가보면 절벽을 만나는 거죠. 어? 뭐야? 길이 아니었네. 길이 없네. 어, 어떡하냐. <laughs> 또 다른 길을 찾아서 막 얼마나. 예. 오늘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 사람들이 많이 많이 방황하고 정욕을 따라서 이렇게 했는지. 그런데 이제는 돌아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양과 같이 길을 잃었다. 여러분 우리 시편 이십삼 편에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예. 양에 대한 비유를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양이 그렇게 시력이 약하다고 그럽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양처럼 길을 잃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제 돌아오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 우리를 돌봐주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주님께 돌아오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길을 잃지 않는 거예요. 이제 저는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방황하지 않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세상의 영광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예. 넓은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좁은 문으로 가는 거죠. 섬김의 길, 희생의 길, 사랑의 길, 용서의 길. 여기에 정말 생명의 길이 있다라는 것이 보이는 겁니다. 그게 눈이 띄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방황의 미로를 벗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방황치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또 하루를 살면서 우리는 많은 고민할 것입니다. 내가 사랑할 것인가, 미워할 것인가, 내가 용서할 것인가, 보복할 것인가, 내가 섬김을 받을 것인가, 내가 섬길 것인가, 내가 희생할 것인가, 내가 누릴 것인가. 예. 거기서 우리가 미워하거나 보복하거나 섬김을 받으려 하거나 누리려고 할 때는 우리는 생명, 그 생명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게 주님 안에 들어온 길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은 오직 그 십자가, 예수님의 그 온전한 삶만이 우리의 생명의 길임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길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오늘 또 내 길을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 돌아왔다는 것은 그거예요. 내가 그 생명의 길이 아니라 넓은 길로 편안해지고 성공과 영광을 위해서 아무리 쫓아봤지만 그곳에 생명을 찾지 못했다라는 거.
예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을 믿는 거죠. 또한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우리의 생명, 천국에서의 삶이 우리의 노력과 어떠한 선행과 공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그 공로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거죠. 다른 노력을 하지 않고 그 안에서 정말 생명 쉼을 얻는 것입니다. 내 노력으로 해봤자 답이 없는 거예요. 방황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때에 그 사랑의 용서, 그 십자가 안에서 주님께서 이루신 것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는 마음에 참된 평안과 쉼을 누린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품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늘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내가 길을 잃었다 생각하는 순간, 내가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면서 이것이 옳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 그 순간에 아, 내가 길을 잃었구나, 내가 주께 돌아가야겠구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갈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목자와 감독과 같이 우리를 돌보십니다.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하시냐라고 하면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자꾸 우리에게 올바른 길로, 안전한 길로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교회를 세우셨고 그 양들을 목, 그 사역자들을 통해서 돌보시는 겁니다. 늘 저 말씀드리잖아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 예수님의 양인데 그 베드로에게, 사도들에게, 말씀의 사역자들에게 먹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양이지만 주님은 무엇으로 돌보시냐? 사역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목회자와의 어떤 참된 목회자들과의 참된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예. 내가 어떻게 길을 가야 될지 모를 때는 어, 이렇게 상담도 할 수 있는 거고, 예, 비록 부족한 설교 같아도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설마 여러분에게 죄를 짓고 나쁜 길로 가라고 하겠습니까? 예. 더 성공하는 길이 뭔지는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어도 영혼의 안전한 길은 안, 말씀해 드릴 수 있어요. 그 길은 너무 욕심 부리는 겁니다. 그 길은 정말 어, 사랑의 길이 아닙니다. 참된 길은 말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의 그 인도를 교회의 공동체를 떠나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목회자와의 여러분 그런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제가 장담하지만 대박이 나는 길은 갈진 제가 뭘 할지 몰라도 영혼의 안전한 길로는 갈 수 있습니다. 생명의 길로는 갈 수 있어요. 예.
제가 아시는, 제가 아는 한 분이 어, 이제 그 교회를 막 방황하시는 분이 있어요. 정하지 못하시고 이게 설교에 대한 기준이 너무 높으셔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 그 설교가 이래서 나는 뭐, 화순에 있는 교회를 안 다녀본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항상 설교에 대해서 불만이 많아요. 거기 설교 못 듣겠어. 도대체 목사님이 공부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면서 정착을 못하고 집에 계시는 분이 있었어요. 화순에. 예, 아시는 분인데. 그런데 얼마 며칠 전에, 아, 몇 주 전이었나요? 몇 달 전에 어디 그 고, 고향으로 가신다 그래요. 경기도 고향으로. 거기에 참 좋은 분이 있을 것 같다고 예, 가시는데 제가 보니까 아, 이분이 그 참 공동체 안에 못 들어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고향으로 가셨어요. 어제 제가 통화를 했는데 <laughs> 강원도로 또 가셨다는 거예요. 예. 방황하는 거예요. 방황하는 거, 여러분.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 말씀처럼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돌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셨지 않습니까? 공동체 안에서 자꾸 듣고 다듬어지고 하다 보면은 그 안전한 길에 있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들의 육신의 정욕 때문에 방황하고 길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길을 잃지 말고 안전한 길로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목자와 감독의 돌봄을 받으면서 이 험한 세상, 유혹이 많은 세상 속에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죠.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의 삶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길을 잃지 마시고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갈림길에서 우리가 방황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길을 잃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영혼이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고 사랑의 길, 희생의 길, 섬김의 길, 봉사의 길, 오직 주님을 닮는 그 길을 가면서 우리의 영혼이 참된 쉼과 안식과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